네. 요즘에 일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갑자기 생각나서 라이브 켰어요. 요즘에 인테리어 디자인들이 다 고만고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음, 뭐 환경개선공사는 화이트 컨셉이라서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고요. 디테일 좀 친다, 예, 돈 좀 들였다 하는 인테리어들도 요즘 고만고만한 이유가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전체적으로 디자인이라든지 디테일이라든지 시공 방법이라든지 어떤 공정상, 어, 복잡하고 어려웠던 그런 내용들, 예, 작업자들의 어떤 컨트롤 요런 것들이 많이 정리가 돼서 그래요, 지금. 그래서, 어, 그전에는 디테일 현장 좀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디테일 현장 좀 들어간다. 그러면은, 어, 기준 잡기도 좀 어려웠었고요. 예, 어떤 레퍼런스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전에. 그러니까는 어떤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좀 다양성이 그나마 좀 있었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리고 많은 업체에서 디테일 공사를 하지 않다 보니까 소수의 업체들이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이제 쭉쭉쭉 이제 밀고 나가는 그런 뭐 시대라고 그러면 좀 너무 웃기긴 한데 그런 좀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개성이 나름 강한, 어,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또 많은 우리 업체, 디자인 업체들이, 어, 그런 공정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최적화되고 자재도 최적화되고 엔트리급으로 이제 점점 그런 디테일들이 넘어오다 보니까, 어, 자재도 유명한 자재들이 생기고, 그리고 단가도 꽤 맞출 수 있는 환경 조건이 많이 열렸거든요. 코로나 이후에는 또 중국 시장도 열리면서, 어, 뭐 알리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국내 유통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제 쉽게 들여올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많이 상향 평준화가 됐고, 예, 그게 이제 많은 에스엔에스로 이제 국내 소비자들에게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어, 뭐 상대적으로 이제, 어, 유니크한데? 약간 요런 느낌보다는, 예, 어, 고급지고 좋아 보이는데? 요런 느낌 쪽으로 이제 많이 흘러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목이 좀, 제목이 좀 어그로성이 있긴 했지만, 우리나라 그 자동차 디자인도 되게 지금 좋아졌잖아요. 세계적으로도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예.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안정화가 됐고, 어, 많이 사용하지 않았던 뭐 세라믹 솔직히 언제부터 사용했었어요. 예. 그래서 어떤 그런 소재, 뭐 자재, 유통, 시공, 그리고 이제 합리적인 금액 요런 것들이 많이 올라와서 그래요. 실제적으로 그 저랑 같이 라인 조명 그 콜라보 하시는 우리 유엔아이테크 대표, 대표이사님이 그 셀프 인테리어 쪽도 이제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문의가 들어오니까 저한테 좀 어느 정도 정보를 주시는데, 셀프 인테리어 쪽은 실제로 조금씩 이제서야 어 라인 조명이 대세인데 약간 이런 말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흐름이 조금 늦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공장에서 찍어내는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람들 손에 어떤 쥐어지는 이 루트가 조금 더 쉽다 보니까 어떤 흐름이 빨리 치고 올라갔다가 예, 이렇게 빨리 트렌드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좀 심한 편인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발성이거든요. 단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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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발성. 그렇기 때문에 재구매가 이루어지지 않는 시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트렌드가 조금 늦게 출발해서 좀 길게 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에스엔에스가 활발히 이제 폭발하면서 코로나 이후에요. 어떤 눈이 많이 높아졌고, 그러다 보니까는 수요도 많아졌고 기술자들의 어떤 숙련도도 많이 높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게 이 정도면 뭐 많이 하는 거구만, 약간 요런 느낌이 되다 보니까 그런 느낌 좀 드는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걸 좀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아이 뭐 요즘에 뭐 몰딩 없애고 뭐 허옇고 뭐 약간 요런 거, 예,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맞아요. 그게 어, 어, 몰개성화로 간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만큼 기술적으로 올라왔다, 사람들이 많이 익숙해졌다, 그걸 보는 소비자들도 익숙해지고 시공하는 우리 작업자들도 익숙해지고, 예, 그래서 바야흐로 이제 앞으로는 어떤 디테일 공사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이 어, 환경 개선 공사급의 어떤 어, 디테일에서도 좀 상당히 적용되는 부분이 이제 많아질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어, 지금 제가 컨설팅하고 있는, 지금 분당에 컨설팅하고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디테일 어느 정도 들어간다 그러면은 도배 퍼티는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석고 어느 정도 치고 어, 벽 조성을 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컨설팅이고 셀프 개념으로 또 이제 좀 하고 계시다 보니까 금액을 좀 아끼고자 하는 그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는 디테일은 올리면서도 마감면에 있어서 어, 약간, 예, 좀 포기라기보다도 좀 타협을 하자면은 그런 부분에서는 이미 올라간 목공 공정 밑작업 베이스가 어느 정도 준수하니 도배에 있어서도 약간 퍼티를 양보해서 좀 두꺼운 벽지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벽면이 꽤 잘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시도를 좀 해보면 어떨까라고 제가 지금 제안을 드린 상태예요. 그래서 어, 공용부는 필름이랑 지금 도배 일부 들어가는데 거기는 좀 디아망 좀 두꺼운 걸로 들어가서 면은 좀 작고요. 방은 조금 라이트하게, 예, 좀 들어가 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어, 단순히 뭐 주제는 시작을, 아, 요즘 뭐 디자인 고만고만한데 뭐 이렇게 시작을 했지만 실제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시공법이 많이 상향 평준화가 됐고 눈들이 많이 높아졌고 그래서 최적화가 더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결론에 다다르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돈을 조금 더 무조건 들여야 되는 어떤 디테일 공사, 이것도 이빠이 저것도 이빠이, 예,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개념의 어떤 비싼 공사 뭐 요런 개념보다는 이제는, 예, 어느 정도 수준을 기초 작업에서 높여놓으면은 나머지에서 조금 타협을 해도 디테일은 충분히 나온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이번 현장은 제가 컨설팅하면서 어, 조금 디테일이 좀 들어간 현장이에요. 보통 평당 한 백만 원 정도대에 샤시 빼고 평당 한 백만 원 정도대에 어, 디테일 수준을 보통은 이제 셀프 인테리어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편이긴 한데, 아예 부분 말고 전체 공사 기준으로요. 아무래도 그럼 되게 빠듯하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고객님께서 어, 저한테 컨설팅은 받지만 어느 정도 디테일을 좀 추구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정말 좀 최적화를 좀 시켜드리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떤 그런 부분들, 예. 목공이라든지 타일까지 좀 올려놓고 나머지 부분에 살짝 힘을 빼는데 도배에서 좀 힘을 빼고, 근데 뭐 힘 빼는 부분이 뭐 공정별로 많이 있을 수는 없고요. 어쨌든 그걸 좀 계속 조율해 나가면서 지금 잡고 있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결론, 아, 디자인이 고만고만해졌어, 이 정도나 보던 거야, 아, 또 이런 거네 라고 만약에 여러분이 느끼신다면 많이 올라왔다, 이 시장이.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잠깐 생각이 나가지고요, 이동하면서 라이브 영상 켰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좋아졌으니까 일도 열심히 좀 하고 다들 네, 건강 조심 잘 챙기시고요. 오늘 주말이니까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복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